안녕하세요. 뜨개짱짱 박기덕입니다. 가죽 바닥을 이용해 가지고 두 단 겹 짧은뜨기 하는 방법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작은 손가방, 좀 작은 가방 뜰 거예요. 근데 이제 작은 징 박힌 가죽 바닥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두 단으로 겹을 떠서 짧은뜨기 한 겁니다. 자, 뜨는 방법 제가 처음부터 설명드릴게요. 자, 처음에는 가죽 바닥에다가 이거 작은 거예요. 작은 사이즈. 작은 사이즈 가죽 바닥에 한 구멍에 전부 다 두 코씩 넣었어요. 두 코씩. 두 코씩 넣어 가지고 요게 42개예요. 구멍이 42개인데 두 코씩 넣으면 84코가 되지요. 그렇게 해서 84코로 해서 짧은뜨기 처음에 했는 두 코씩 했는 거 빼고 추가로 짧은뜨기를 두 단을 뜹니다. 두 단을 뜨고 세 단째 겹으로 짧은뜨기를 떠요. 그리고 제가 좀 이따가 뜨는 방법을 제가 설명드릴게요. 그리고 다시 또 두 단 뜨고 겹으로 짧은뜨기 뜨고 이렇게 해서 총 세 단이 한 무늬가 한 줄이 나타나는 거예요. 요렇게. 이게 요 한 무늬가 요렇게 요 줄이 나타나는 게 세 단을 떠야만이 이렇게 요 무늬가 나타납니다. 자, 뜨는 방법 설명드릴게요. 자, 처음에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가죽 바닥에 한 구멍에 모두 다 두 코씩 넣었습니다. 두 코씩 넣고, 자, 이렇게 짧은뜨기를 두 코씩 뜨고 난 다음에 그냥 짧은뜨기를 이렇게 두 단을 뜨면 됩니다. 보이죠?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짧은뜨기 뜰 거예요. 처음에도 마찬가지 처음 한 단을 한 코에 두 코씩 넣고 짧은뜨기를 두 단을 뜨는 거예요. 요거랑 똑같습니다. 뜨는 방법. 지금 제가 한 단을 떴어요. 한 단을 떴는데 두 단째 뜨는 거예요. 요게. 자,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일단 돌아옵니다. 너무 이 무늬는 너무 빡빡하게 뜨면 무늬가 조금 덜 이쁜 것 같아요. 살짝 늘씬늘씬하게 떠도 돼요.
제가 습관적으로 조금 꼼꼼하게 빼는 사람이라 입으로 조금 느슨하게 쪽쪽 빼고 있습니다.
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코마다 한 코씩 해서 두 단을 돌아옵니다. 지금 제가 한 단을 떴거든요. 그러면 지금이 두 단째예요. 처음부터 계속 세 단 가지고 한 무늬를 만들기 때문에 계속 반복이에요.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안 보여드려도 잘 알 수 있겠죠. 똑같으니까. 처음 시작만 한 구멍에 두 개씩 하시고 두 코씩 짧은뜨기 뜨고 그 다음에 다시 짧은뜨기 한 줄, 또 짧은뜨기 한 단, 이렇게 해서 두 단을 뜨는 거예요. 처음 시작은 따지고 보면 세 단이죠. 한 구멍에 두 코씩 넣는 단까지 치면 그 단 빼고 짧은뜨기를 두 단 두 바퀴 돌아오라는 거예요. 첫 단만 그렇고 그 다음부터는 똑같죠. 짧은뜨기 두 단 뜨고 두 단 겹 짧은뜨기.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, 시작코 있게 하면은 아무리 예쁘게 한다고 해도 표가 나요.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시작코 없이 하는 게 더 표가 안 나기 때문에 제가 시작코 없이 했습니다. 자세히 보면
편하지만 많이 피 안 나요. 그래서 자, 여기에 해서 한 단, 두 단 떴어요. 여기 보면 여기가 시작이에요. 부러져 가지고 지금 여기가 시작이기 때문에 자, 밑에 보면 돌아오면 한 단, 요 지금 시작했는데지요. 요 표가 납니다. 짧은뜨기 했는 곳이. 두 단이 되면 자, 요 한 단 떴고 또 여기 한 단이지요. 그래서 시작코 없이 하기 때문에 떴는 걸 보면 표가 나요. 요렇게 뜰 때마다 잘 안, 초보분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표를 해 놓으세요. 단수핀 가지고 표 해놓고 자, 뜨시면 쉽게 이해가 하실 겁니다. 자, 한 단, 두 단이죠. 그러면 석 단째, 세 단째는 한 단, 두 단 밑에 그게 처음 짧은뜨기 했는 자리 들어가서 쭉 빼올려서 짧은뜨기 합니다. 겹으로 한 단, 두 단 아시겠죠? 밑에 들어가서 빼올리고 쭉 빼올려서 짧은뜨기 겹으로 이렇게 코마다 겹으로 이렇게 뜨는 거예요. 이렇게 뜹니다. 지금 제가 너무 빼가지고 너무 늘순한 것 같아요. 밑하고 차이는. 그게 고르게 떠야 돼요. 자, 들어가서 빼올리고 또 들어가서 빼올려서 짧은뜨기 이렇게.
한 단, 두 단 밑에 들어가서 빼올려서 빼고 또 들어가서 빼올리고 짧은뜨기. 자, 이렇게 해서 겹 짧은뜨기로 겹 짧은뜨기라기보다는 두 단 짧은뜨기라 해야 돼요. 한 단, 두 단이기 때문에 두 단 겹 짧은뜨기예요. 이렇게 두 단 겹 짧은뜨기, 두 단을 겹으로 이렇게 뜨는 거예요. 코마다. 그냥 겹 짧은뜨기는 한 코 위에 뜨고 한 코 밑에 뜨고 이렇게 하잖아요. 이거는 두 단 떴는 자리, 첫 시작 짧은뜨기 했는 자리에 자, 겹으로 이렇게 쭉 당겨 올려가 이렇게 뜹니다. 이걸 너무 꼼꼼하게 뜨면은 오그라들기 때문에 이렇게 쪽쪽 빼면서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.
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다 돌아와요. 그러고는 다시 또 짧은뜨기 두 단 뜨면 됩니다. 잘할 수 있겠지요? 짧은뜨기 두 단 뜨고 석 단째 무늬 완성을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아시겠죠? 생각보다가 이렇게 뜨면 힘도 있고 가방이 예뻐요. 종이실이나 뭐 이런 조금 힘없는 실은 이렇게 떠주면 가방이 안정감이 있어서 예쁘게 나옵니다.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계속 코마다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두 단 밑에 겹으로 뜨는 거예요. 두 단 겹 짧은뜨기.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다 돌아옵니다.
두 단 겹 짧은뜨기를 이렇게 뜨시지요. 자, 마지막 코까지 돌아와서 첫 코에 그대로 그냥 짧은뜨기 뜨세요. 이렇게 해도 많이 표 안 나요. 자세히 보면 조금 차이가 나는데 사실 시작코 있게 하면 더 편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돕니다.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자, 짧은뜨기를 똑같이 이제 위에 정상적인 짧은뜨기를 떠요. 이렇게 해서 두 단을 또 뜹니다. 두 단 뜨고 두 단 겹 짧은뜨기를 뜨면 세 단으로 이 무늬 이 줄 하나가 생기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잘 할 수 있겠지요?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높이까지 뜨시면 가방이 완성되는 거예요. 안지 넣고 끈 달고 하면 끝입니다. 잘할 수 있겠지요? 바구니 뜰 때도 이렇게 뜨면 힘있고 좋아요. 잘 활용해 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